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집필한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이 고로쇠나무, 우리가 고로쇠나무의 수액, 봄이 되면은 경침 무렵에 채취하는 고로쇠나무의 수액이 몸에 좋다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먹게 되는 바로 그 고로쇠나무입니다. 이 고로쇠나무는 우리, 어, 우리들이 우리나라의 산에서 만날 수 있는 고로쇠 나무들은 요 한 요렇게 다섯 가지 종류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고로, 고로쇠나무 오형제, 오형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요 오형제 이름은 고로, 어, 고로쇠나무가 있고, 고로쇠나무 앞에 만주가 붙은 만주고로쇠나무, 그리고 왕자가 붙은 왕고로쇠나무, 그리고 털자가 붙은 털고로쇠나무, 그리고 털만주 고로쇠나무, 이렇게 다섯 종류가 있는데, 요 다섯 종류의 고로쇠나무들이 무엇이 어떻게 다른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서울지방에서 고로쇠나무의 꽃이 한창입니다. 한창인데 이 고로쇠나무는 산에만 사는 나무가 아니고 이 저 공원이나 이런 데 가면은 이 고로쇠나무 많이 심어놨습니다. 왜냐하면 이 고로쇠나무는 나무가 잘 자랄 뿐만 아니라 단풍나무과이기 때문에 어디서, 어디서든지 잘 자라면서, 요 사진은 지금 가을에 단풍이 든 모습입니다. 단풍이 든 모습을 보면 아, 나무 전체가 노란색의 꽃이 잔뜩 피어 있는 것 같은 요런 정말 아름다운 요런 단풍이 드는, 들기 때문에 이렇게 가을에 단풍도 아름답고, 봄에 꽃이 핀 모습을 보면 고로쇠나무 종류들은 꽃이 모두 똑같은 꽃이 피게 되는데, 요 왕, 요거 왕고로쇠나무인데 왕고로쇠나무의 꽃이 핀 모습을 보면 아, 정말 대단하죠. 요 사진을 보면은 요 사진의 뒤쪽에 있는 나무들은 아직 잎이 돋기도 전에, 아직 잎이 돋기 전에 요것은 고로쇠 나무들은 꽃이 피게 되는데, 꽃이 핀 모습이 이 꽃의 색깔이 요, 요런 색깔입니다. 요런 색깔이라서 연두빛에다가 노란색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보면 요 색깔이 너무나 화려하게 밝게 비치죠. 밝고 화려하게 비쳐서 요 모습이 멀리서 보면 와, 뭐 저렇게 아름다운 꽃이 피어있나, 저런 나무가 다 있나 하고 가까이 가보면은 고로쇠나무 종류들입니다. 이렇게 고로쇠나무 종류들이 꽃이 피는 모습도, 아, 꽃의 모습도 아름답고, 어, 가을에 단풍의 모습도 아름, 아름답기 때문에 사람들은 공원이나, 어, 주변에 이 나무 키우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키워놓으면 너무나 볼품이 많죠. 보, 볼 게 많아서 요걸 키워놓는데, 요 고로쇠 나무들은 아, 꽃의 모습은 모두 다 같기 때문에 꽃으로는 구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구별을 할 수가 없고, 고로쇠, 고로쇠 나무들은 일단 이 잎하고 열매로, 열매 모양으로 고로쇠 나무들의 종류들은 구별이 되는데, 이 고로쇠 나무의 잎을 보면은 이렇게 잎이 좀 특이합니다. 다른 단풍나무들이나 다른 나무들에 비해서 고로쇠 나무의 잎은 좀 특이한데, 이렇게 보면은 요, 요 잎자루가 여기 있고 여기 가지가 있는데, 어린 가지가 있는데 가지에서 이렇게, 어, 잎자루가 이렇게 나오죠. 잎자루가 나오고 이렇게 잎이 달리는데, 잎자루가 나오고 잎이 달리는데, 요 잎자루의 끝에서 잎이 시작이 되는데 여기 아래, 잎의 아래쪽, 그러니까 여기를 우리들은 한자로는 엽저라고 하고 여기를 엽두라고 합니다. 엽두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요것을 잎 밑, 잎의 밑에 있다 해서 잎 밑이라고 하고 요것을 잎의 끝에 있다 해서 잎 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잎 밑 부분을 보면은 잎 밑 부분이 이렇게 가위로 딱 잘라 놓은 것처럼 아, 일직선이 돼버리죠. 여기도 보면 가위로 딱 잘라 놓은 것처럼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고 뒤에도 아무것도 붙지 않는, 여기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고 뒤에도 붙지 않는 고로쇠 나무입니다. 고로쇠 나무의 잎은 이렇게 생겼는데 요 잎은, 잎은 이렇게 다섯 갈래로 갈라집니다. 이렇게 요 갈라지는 요것을 우리들은 한자로는 열편이라고 하죠. 열편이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잎의 갈래 조각이다. 그래서 갈래 조각이 이렇게 다섯 개가 있다. 이렇게 다섯 개로 갈라지는 것이 바로 고로쇠 나무인데, 여기에서 어, 다섯 개로 갈라지는 것이 고로쇠 나무인데 만주고로쇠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만주고로쇠의 잎을 보면은 만주고로쇠의 잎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다시 세, 아, 죄, 죄송합니다. 다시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일곱 갈래로 갈라지죠. 일곱 갈래로 갈라지는데 다섯 갈래로 갈라지는 것도 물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다섯 갈래 내지 일곱 갈래로 깊이 갈라지는데, 갈라지는데 중요한 것은 바로 요 부분입니다. 여기 아까 여기를 잎 끝이라고 했고 여기를 잎 밑이라고 했는데 잎 밑에 부분은 이렇게 움푹 들어가죠. 움푹 들어가서 조금 전에 보았던 고로쇠나무하고는, 고로쇠나무는 여기를 가위로 자른 것처럼 했는데 여기는 이렇게 움푹 들어간다 하는 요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으면서 요 잎 끝 부분에 있는 요 결, 요 요 부분의 열편에는 결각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톱니 중에서 아주 커다란 톱니를 가지고 우리는 결각이라고 하는데, 여기 요렇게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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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조각에는 요 갈래 조각에는 요런 결각이 나타나지 않는데, 요 가운데 있는 가운데 있는 여기에 갈래 조각에는 이러한 결각이 두 개가 딱 보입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 요게 결각이 있고 여기도 결각이 있고, 요쪽 잎에서는 요쪽에도 결각이 있고 여기도 결각이 있고, 이렇게 결각들이 요 갈래 조각에 결각이 나타나면은 고로쇠나무 앞에 만주를 붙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이, 아, 아무것도 붙지 않는 고로쇠나무, 그러니까 앞에 아무것도 붙지 않는 만주를 빼버린 고로쇠나무는 여기에 결각이 없다. 이런 갈래 조각에 보면은 이렇게 뾰족한 돌기처럼 보이는 결각이 나타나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붙지 않는 고로쇠나무이고, 거기에 만주 고로쇠나무는 거기에 결각이 나타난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으로 두 나무는 쉽게 구별을 합니다. 그리고 요, 이 만주 고로쇠나무의 열매를 보면 열매는 이렇게 달립니다. 이렇게 달려서 이렇게 여기에 열매가 하나가 되는데, 여기에 보면 여기 요 부분이 씨앗입니다. 여기에 씨앗이 있고 여기도 씨앗이 있고 두 개의 씨앗이 있는데, 요 씨앗의 껍질, 그러니까 어, 열매의 껍질이죠. 아, 씨앗의 껍질이 아니라 요거 씨앗이고, 씨앗에 요게 열매 하나이고 요쪽에도 열매 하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열매의 껍질이 요쪽 부분에서 길게 늘어나 가지고 여기에서 요렇게 부분, 요 부분은 날개가 된 겁니다. 날개가 돼서 씨앗 하나에 날개 하나, 또 여기도 씨앗 하나에 날개 하나, 이렇게 해서 날개가 두 개가 돼서 요 부분이 두 씨, 씨앗 두 개가 여기 요 부분에서 딱 달라붙어 있죠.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는데, 이렇게 달라붙어 있는 씨앗에 날개가 나타나서, 이렇게 날개가 나타나서 요것이 나중에 열매가, 요 열매가 시간이 지나서 시간이 지나서 떨어지게 되면은 요 씨앗이 있는 부분은 무게가 무겁고 날개는 엄청 가볍죠. 그래서 요것이 씨앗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떨어지는 순간에 날개에 의해서 뱅글뱅글 돌 수밖에 없는 그러한 프로펠러 같은 구조로 열매가 만들어져 있죠. 이러한 열매를 우리들은 한자로는 이렇게 시, 시자를 써서 시과, 시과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날개 열매, 이러한 날개를 가지고 있는 열매다 해서 이러한 날개 열매를 가지고 있는데, 날개 열매가 보면은 이렇게 보면 우리가 이 한자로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한자로 쓸 때 이거 여덟 팔자하고 똑같이 생겼죠. 여덟 팔자처럼 생긴 것이 만주고로쇠입니다. 만주고로쇠인데 거기에 비해서 고로쇠 나무는 요 모양이, 열매 모양이 아, 요렇게 U자형이죠. 어, 영어, 영어 알파벳의 U자처럼 생겼죠. 이렇게 U자처럼 생긴 요러한, 어, 요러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 요 모양이 자세히 보면 조금 전에 봤던, 어, 만주고로쇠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요 부분이 씨앗이 있는 거고, 여기 요 부분은 날개죠. 그래서 여기 씨앗이 있고, 씨앗이 요만큼이고 날개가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날개, 아, 씨앗과 날개 두 개가 합쳐져서 열매 하나가 되고, 요것은 나중에 떨어지게 되면 씨앗이 무겁기 때문에 요 씨앗이 아래로 떨어지는 순간에 요 날개가 아, 페, 아, 프로펠러처럼 뱅글뱅글 돌 수밖에 없는 그러한 구조로 만들어져서 이것을 우리는 날개 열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날개 열매를, 아, 날개 열매의 모양이 영어 알파벳의 U자와 비슷하다. 이런 것을 우리는 고로쇠 나무라고 하죠. 그래서 고로쇠, 고로쇠 나무는 U자이고 만주고로쇠는 한자의 여덟 팔자와 같다. 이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요 털, 어, 털 만주고로쇠, 조금 전에 만주고로쇠를 봤으니까 털 만주고로쇠를 먼저 보겠습니다. 털 만주고로쇠의 모양을 보면은 털 만주고로쇠도 조금 전에 보았던 만주고로쇠처럼 여덟 팔자의 형태를 해서 씨앗과 날개가 이렇게 갈라져서 한자의 여덟 팔자의 형태를 하고 있고, 요 만주, 어, 요것도 이름이 이 고로쇠 앞에 만주가 들어가고 털자가 들어간 거니까 만주고로쇠와 마찬가지로 여기 열편 하나에, 열편에 이렇게 결각이 나타난다. 결각이 나타나면은 만주고로쇠, 고로쇠이고, 결각이 없으면은, 어, 만주자를 뺀 그냥 고로쇠다. 아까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여기에 결각이 있기 때문에 이름에 만주자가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요 만주자 앞에 또 털자가 들어갔는데 털, 털이라고 털자가 들어갔기 때문에 잎의 뒷면에 털이 잔뜩 많이 있죠. 잎의 뒷면에 털이 잔뜩 많고 어린 가지에도 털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털자가 들어간 만주고로쇠죠. 그래서 털만주고로쇠인데 거기에 비해서 만주고로쇠는 보면 잎에, 어, 잎의 요 양면에, 잎의 표면이나 잎의 뒷면에 털이 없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 잎에 털이 없을 뿐만 아니라 어린 가지도 털이 없다 하는 이러한 뚜렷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고로쇠나무와 비슷한 털고로쇠나무, 여기 털고로쇠나무가 있는데 털고로쇠나무는 잎의 모양이 고로쇠나무하고는 조금 틀리죠. 여기가 고로쇠나무는 여기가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일자로 돼 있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움푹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이렇게 크게 다섯 갈래로 이렇게 갈라지는 이러한 형태를 하고 있는데, 잎의 뒷면에 보면은 잎의 표면에는 털이 거의 없죠. 잎의 표면에는 거의 없고 잎의 뒷면에는 짧은 털이 아주 많다. 이렇게 잎의 뒷면에 털이 많아서 이렇게 보면 털이 그냥 잔뜩 많이 있는 이러한 형태로 되는 것이 고로쇠나무 앞에 털이 있다 해서 털자를 붙였는데, 여기에 비해서 고로쇠나무는 잎에 털이 없다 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고로쇠나무의 열매는 이렇게 영, 영어, 영어의 U자, 알파벳의 U자를 닮았다 했는데, 털고로쇠나무는 열매의 모습이 보면은 아, 이렇게 되죠. 거의 수평으로, 수평으로 이렇게 펼쳐진다. U자가 아니라 이렇게 쫙 백팔십 도 거의 수평으로, 요 두 개의 씨앗은 거의 수평으로 벌어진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점으로 털고로쇠나무하고 고로쇠나무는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로쇠나무들의 꽃은, 꽃을, 어, 보면은 꽃은 이렇게, 어, 여기 보면은 요거 수꽃입니다. 수꽃이죠. 왜, 왜 수꽃이냐면 요게 암술이 있어야 되는데 암술이 보이지가 않죠. 암술이 보이지 않고 암술이 있어야 할 부분에 암술은 퇴화를 해서 보이질 않습니다. 근데 요거는 쌍성꽃이라고 합니다. 양성화. 그러니까 쌍성꽃, 양성화라고 하는 것은 성이 두 개다 해서 양성, 남자와 여자의 두 성을 가지고 있다 해서 양성이라고 해서 양성화인데, 우리말로는 성이 두 개다 해서 쌍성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쌍성꽃은 보면은 여기 아래쪽이 씨방이 있는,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 부분이고, 여기 보면은 요쪽에 여기 이렇게 동그란 부분이 씨방이고, 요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이렇게 보이는 것이 요게 앞으로 날개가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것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길게 날개로 변하게 될 그러한 부분이 요 꽃이 필 때 보면 이미 여기 날개가 만들어져 있는데, 요게 암술대가 두 개가 올라와서 암술머리가 둘로 이렇게 갈라진다. 갈라지면, 갈라지면서 수술도 보면은 수술대도 있고 꽃밥도 있습니다. 수술대도 있고 꽃밥도 있고, 그래서 수술대와 꽃밥, 그리고 꽃밥 속에는 꽃가루도 들어있기 때문에 요것은 수술로서의 기능을 다 할 수 있고, 요것은 암, 아, 미씨도 있고 암술대도 있고 암술머리도 있기 때문에 요것은 암, 암꽃으로서의 역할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꽃을 우리들은 쌍성꽃하고, 이렇게 암술이 퇴화를 해서 씨방도 없고 암술도 보이지 않는 이러한 꽃은 우리들은 수꽃이라고 하죠. 요건 수꽃이고 요건 쌍성꽃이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수꽃과 쌍성꽃이 한꺼번에 이렇게 달려서 이렇게 한꺼번에 달린다. 같은 꽃이 한 나무에 같이 있다. 그런 뜻입니다. 이러한 형태로 꽃을 피는데 이, 이 만주고로쇠의 암꽃을 제가 이렇게 보면은 만주고로쇠의 수꽃을 보면은 수꽃에는 여기 암술하고 씨방 부분의 퇴화를 해서 보이질 않는데, 이렇게 보면은 제가 여기 암 쌍성꽃, 요 쌍성꽃을 보면은 쌍성꽃에는 여기 여기 수술대가 있고 수술대 끝에 꽃밥이 있고, 그리고 암술대가 여기 있고 암술대는 둘로 갈라져서 꼬부라져 가지고 아주 예쁜 모습을 만들었는데, 여기에서 수술은 수술로서의 역할을 다 할 수 있고, 요 암술은 암술로서의 역할을 다 하고 밑에 씨방 부분이 밑씨가 들어있는 씨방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꽃을 우리들은 양성화, 양성화라고 하고 한자, 한자로 양성화라고 하고 우리말로는 쌍성꽃이라고 하죠. 이러한 꽃을 만주 고로쇠나, 아, 만주를 뺀 고로쇠나 만주 고로쇠나 이 왕고로쇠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털고로쇠나 또 털만주고로쇠나 다 마찬가지인데, 여기서 제가 빠진 부분이 바로 요 왕고로쇠를 지금 뺐는데, 왕고로쇠는 보면은 고로쇠 나무에 비해서 어, 잎에 요 갈라지는 갈래 조각이 많죠. 조금 더 많아서 보통 일곱 갈래로 갈라진다. 이렇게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로 갈라지고, 날개의 모양을 보면 날개가 거의 수평에 가깝게 요 갈라지는 각도가 거의 백팔십 도 가깝게 거의 수평으로 갈라진다 하는 것이 바로 이 왕고로쇠 나무입니다. 그래서 왕고로쇠 나무는 왕자를 뺀 고로쇠 나무하고 많이 비슷하기 때문에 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 고로쇠 나무는 왕자를 뺀 고로쇠 나무는 여기에 이렇게 아, 가위로 잘라놓은 듯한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고, 열매 모양이 U자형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 영어 알파벳의 U자 모양인데 반해서 이 왕고로쇠 나무는 열매 모양이 이렇게 백팔십 도 정도로 이렇게 쫙 펼쳐진다, 수평으로 벌어진다 하는 이러한 차이점으로 왕고로쇠 나무와 고로쇠 나무는 구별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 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